안녕하세요. 발품의여왕 김미영 팀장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아파트 분양 현장은 비규제 지역인 경북 구미시에 위치하고 있는 특히 814억 원을 들여 명품 주거단지를 조성 중인 거의 1지구에 위치하고 있는 푸르지오 엘리포레 시티입니다. 해당 아파트가 입지하고 있는 곳은 우수한 교통망과 함께 구미 국가산업단지들이 인접해 있는 직주 근접성이 매우 뛰어난 곳으로 부동산 투자자뿐만 아니라 직접 거주하실 실거주자분들께도 추천드리고 싶은 매물입니다. 구미 푸르지오 엘리포레시티는 경북 구미시 거의 1지구 1블럭과 2블럭에 위치하여 지하 2층에서 지상 29층의 높이의 규모로 17개 동 총 1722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전용 104제곱미터와 84제곱미터 이렇게 두 가지 크기로 분양을 했지만 현재는 84제곱미터만 남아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는 자녀 세대인 84A 타입과 84D 타입 이렇게 두 가지의 유니트를 차례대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영상으로 보게 될 두 타입의 서로 다른 점은 84D 타입의 경우 타워형 구조로 설계되어 있고 지금부터 먼저 보여드릴 84A 타입의 경우 포베이 구조의 판상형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전실로 들어서면 왼쪽에는 팬트리 룸이 배치가 되어 있고 오른쪽에는 이렇게 신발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신발 수납장 안쪽에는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 신발을 수납할 수 있는 선반 스타일의 수납장과 그리고 중간에 홈을 두어서 액자라든지 아니면 꾸며볼 수 있는 사진들을 놓을 수 있는 진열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편 쪽에는 신발장 에어브러쉬를 설치할 예정입니다. 이 신발 수납장 맞은편 쪽에는 또 이렇게 전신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는 팬트리 룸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팬트리 룸 안쪽에는 골프백이라든지 아니면 생활용품 등을 보관할 수 있도록 이렇게 시스템 선반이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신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외출 시 다시 한번 외모를 체크해 볼 수 있도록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실에서 아파트 내부로 이어지는 이 공간에는 또 이렇게 삼연동으로 되어 있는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되어 있어서 방음이나 방풍 그리고 에너지 절감 효과까지 누려볼 수 있습니다. 아파트 내부로 들어오면 맨 먼저 메인 욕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84A 타입의 경우 포베이 구조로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두 개의 침실과 거실 그리고 안방이 남쪽으로 나란히 배치가 되어 있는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 두 개가 거실을 사이에 두고 안방이 배치가 되어 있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성인 자녀분 또는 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세대라 할지라도 부부가 사용하는 안방을 프라이빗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남쪽으로 배치되어 있는 거실과 또 일자형 구조로 주방이 배치가 되어 있고 이 주택 맨 안쪽에는 또 이렇게 안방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거실 인테리어부터 좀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물천정 시공으로 거실의 개방감을 최대한으로 높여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 아트 월의 경우 고급 타일로 설치가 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더운 한여름 실내 공기를 시원하게 해줄 시스템 에어컨이 천정형으로 또 빌트인 설치가 되어 있고 조명이나 난방, 쿡탑, 방문자 확인 또는 문 열림 등의 다양한 기능을 스마트폰으로 연동해서 사용할 수 있는 홈 네트워크 시스템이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영상으로 보고 계신 푸르지오 엘리포레시티는 삼면이 숲으로 둘러싸여 있는 숲세권 아파트에 더해 3개의 수변공원과 5개의 소공원이 조성될 순환 산책로가 있는 힐링 아파트 매물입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주방 인테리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유니트에는 4인용 식탁을 배치해 두었습니다. 4인용에서 6인용 식탁까지는 충분히 배치할 수 있는 식탁 자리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일랜드가 일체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디귿자 모양의 대형 주방 가구가 설치가 되어 있고 주방 왼편으로는 주방 팬트리 룸이 그리고 오른편으로는 세탁실로 사용할 수 있는 다용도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보고 계신 이 주방에는 여러 품목의 빌트인 가전제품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유상 또는 무상으로 제공되는 가구나 가전제품의 품목에 관해서는 모델하우스를 방문해 주시면 다시 한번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리대 또는 식탁으로 사용 가능한 이 아일랜드 테이블에는 지금 콘센트가 매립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누르면 나오는 이 콘센트가 매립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아일랜드 테이블 안쪽에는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잘 마련이 되어 있는데 특히 예쁜 cutlery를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또한 따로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지는 공간에는 조리기구 또는 예쁜 접시 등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주방 안쪽에 배치되어 있는 조리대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조리대에는 1구 가스레인지와 2구 전기 쿡탑이 설치가 되어 있고 아래쪽에는 전기 오븐 렌지가 빌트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위쪽 부분에는 또 이렇게 조리 시 환기를 위한 주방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살짝 돌아 개수대 부분을 살펴보면 우선 주방 환기를 위한 넓은 주방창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개수대에는 스텐으로 되어 있는 사각 싱크볼이 또 설치가 되어 있고 절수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하단에는 또 이렇게 식기세척기가 빌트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외의 공간에는 상하부장 모두 수납 공간으로 가득 채워져 있기 때문에 4인에서 5인 가족이 거주한다 하더라도 주방 살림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은 충분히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냉장고 수납 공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모델하우스에는 오브제 컬렉션 냉장고 패키지 시리즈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옵션 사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냉장고 수납 공간 맨 왼쪽에 또 키 큰 수납 공간을 하나 더 만들어 놓아서 혹시라도 부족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을 또 하나 더 채워주고 있습니다. 이 수납 공간 안쪽에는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 선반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다양한 수납이 가능한 공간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곳은 주방 오른쪽에 배치되어 있는 다용도실의 모습입니다. 현재 이 다용도실에는 세탁기와 건조대를 타워형으로 설치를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고 수도와 배수구 그리고 전기 시설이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적당한 크기의 환기창이 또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84A 타입의 특히 주방의 히든 공간인 주방 팬트리 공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방과 팬트리 룸 사이에는 개방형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 팬트리 룸 안쪽에는 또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는 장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세 개의 방 중에서 안방부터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안방에는 침실 공간과 그리고 테라스 공간, 붙박이장, 드레스룸, 파우더룸, 그리고 안방 욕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천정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안방 테라스 천정에는 빨래를 전동으로 말려줄 수 있는 전동 빨래 건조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테라스에는 테라스 청소를 용이하게 해줄 수 있는 스프레이건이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퀸이나 킹 사이즈의 침대 모두 배치가 가능한 침실 공간이 충분히 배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침실 공간 맞은편 쪽에는 또 이렇게 대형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붙박이장 안에는 옷을 걸어서 보관하기 쉽도록 행거와 함께 속옷이라든지 기타 의류를 보관할 수 있는 서랍장이 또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 공간에 또 대형 드레스룸이 함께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부부의 계절 의류뿐만이 아니라 사계절 의류를 모두 보관할 수 있는 넉넉한 의류 보관 공간이 제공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방에 배치되어 있는 욕실과 드레스룸 공간을 분리해줄 또 이 슬라이딩 도어가 함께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을 때는 문을 닫아 놓으면 또 깔끔하게 안방을 정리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드레스룸 안쪽 공간에도 마찬가지로 옷을 걸어 보관할 수 있도록 시스템 행거가 잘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 드레스룸 공간 천정에는 천정형 드레스룸 제습기 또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행거 맞은편 공간에는 또 선반형 수납 공간과 함께 파우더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넓은 거울과 함께 수납 공간으로 꽉 채워진 하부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 파우더룸이 함께 제공이 되어 있는데, 화장품을 올려놓고 사용할 수 있는 이 화장대 공간과 그리고 콘센트가 매립되어 있고 화장 소품 또는 여러 가지 기타 물건들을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함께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안방 욕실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계신 안방 욕실에는 욕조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성인 남성분들도 불편함 없이 충분히 반신욕을 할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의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샴푸나 바디용품 등을 수납해 놓고 사용할 수 있도록 코너 선반과 큰 거울이 설치되어 있는 넓은 수건장이 함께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 수건장 안쪽에는 또 이렇게 바디용품이나 수건 또는 휴지 등이 쏟아지지 않도록 난간과 함께 드라이기나 면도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콘센트가 매립되어 있습니다. 선반턱과 변기, 세면기, 그리고 매립형 휴지걸이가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푸르지오 엘리포레시티의 커뮤니티 시설로는 피트니스, GX룸, 골프 연습장, 실내 체육관, 독서실, 스터디룸, 게스트하우스, 어린이집, 돌봄센터, 경로당, 주간센터와 입주민을 위한 회의실 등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나란히 배치가 되어 있는 두 개의 침실에는 둘 다 마찬가지로 천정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그리고 붙박이장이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녀방으로 사용해도 괜찮을 넉넉한 크기의 이 침실 공간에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붙박이장 안에는 옷을 걸어서 보관할 수 있도록 행거와 함께 하단에 또 서랍장 공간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영상으로 보고 계신 이 유니트와 같이 사용하기를 원치 않고 좀 더 넓은 공간에 재택근무를 위한 작업 공간이나 또는 서재로 사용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붙박이장 등의 옵션을 추가하지 않고 넓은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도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세요. 그럼 세 번째 침실 공간도 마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침실 공간과 세 번째 침실 공간은 사이즈가 비슷한 공간이며 이렇게 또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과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넉넉한 크기의 환기창이 잘 시공이 되어 있고 이 붙박이장 안에도 마찬가지로 조금 전에 봤던 그 붙박이장과 같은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옷을 걸어서 보관할 수 있도록 행거와 함께 서랍장, 그리고 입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미니 파우더룸 공간이 제공되고 있는 붙박이장이고 하단에는 또 서랍장이 함께 설치가 되어 있어서 속옷이나 기타 물건들을 수납할 수 있도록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해당 아파트의 경우 어린 자녀들의 등하교를 위한 35인승 스쿨버스 세대를 10년간 무료 운행이 예정되어 있어 자녀를 둔 세대에도 매우 인기 있는 아파트 단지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메인 욕실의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계신 84A 타입의 메인 욕실의 경우 지금 세면대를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호텔식 구조의 고급 인테리어가 시공되어 있는 메인 욕실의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세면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 세면대 아래쪽에는 또 수납을 위한 공간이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욕실 안쪽의 모습을 살펴보면 샤워 부스가 또 설치가 되어 있고 이 샤워 부스 안쪽에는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와 함께 코너 선반이 2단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 변기 위쪽 공간에는 거울이 달려있는 수건장이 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안쪽을 열어보면 난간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샤워용품이라든지 휴지 그리고 수건이 쏟아지지 않도록 잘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에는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는 만큼 변기 또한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은 현관에서 들어오게 되면 맨 먼저 사용할 수 있는 클린 존으로 꾸며져 있는데요. 의류 관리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외출 시 입었던 옷들을 여기서 한 번 더 깨끗하게 관리해 줄 수 있는 의류 관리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3베이 판상형 구조로 시공되어 있는 84A 타입의 유니트를 모두 보여드렸습니다. 이어지는 영상으로는 타워형 구조로 설계되어 있는 84D 타입의 유니트를 보여드릴 건데요. 84D 타입의 경우 자막으로 설명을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